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백의 약점이 너무나도 많아 보이기 때문에 이곳의 약점을 먼저 이렇게 가만히 끊어가 보고 싶기도 한데요. 자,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백이 단수를 치겠죠. 자, 이 돌을 잡는 것은 지금 이와 같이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곳으로 뒀을 때 이렇게 환격으로 잡는 수순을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이와 같이 젖혀오게 되면 백이 막아요. 그럼 이 흑 두 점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흑도 어쩔 수 없이 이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막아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 반대쪽에서 두는 수는 당연히 백이 이렇게 두어가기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쉽게 또다시 백돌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곳으로 끊는 수도 안 되고 이 반대쪽에서 끊는 수도 안 됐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은 장면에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길 갖다 붙이는 수를 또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자, 이거 갖다 붙이면 백이 이렇게만 두어준다면 여길 끊어서 이 돌이 지금 다 잡히는데 백도 여기서는 당연히 버텨가겠죠. 어떻게 버티는 수가 있죠? 이곳으로 약점을 연결을 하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곳을 연결을 하면 흑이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백도 이렇게 집을 내는 순간 백돌이 살아가게 되고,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집을 못 내게 하기 위해선 이와 같이 내려 빠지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여길 내려 빠졌을 때 많은 분들이 이게 지금 정답 수순으로 착각하는 게 이유가 뭐냐면, 여기 백이 막아만 준다면 지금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고, 자, 이와 같이 잡으면 여길 단수 치는 순간 이으면 이 형태는 빅이 아니죠. 나중에 이렇게 모자 사궁을 만들어서 급소치중 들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와 같이 먹여치고 잡았을 때 단수 치면 이 형태가 지금 백돌이 잡혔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혔으니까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하지만 이거 흑 입장에선 날벼락 같은 수순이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백이 이곳으로 막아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이곳으로 막는 건 단수 쳐서 물론 백돌이 잡히겠죠. 하지만 백도 지금 같은 경우엔 이와 같이 연결하는 수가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 형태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절대로 백이 잡히질 않아요. 비계 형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절대로 흑이 잡으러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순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정답처럼 보였지만 의외로 정답이 아니라는 게 충격적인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고 끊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다면, 그러면 이제는 진짜 이 문제는 정답이 보이질 않는 그러한 순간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멋진 수순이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정답의 첫 수는 이곳으로 뛰어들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그러면 백 입장에서는 일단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때도 흑이 조심해야 되겠죠. 덜컥 여기 있는 백두점을 잡았다가는 이 단수 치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여길 이으면 이런 식으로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길 두게 되면 침착하셔야 돼요. 아주 침착하게 그냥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죠. 자, 이곳으로 이으면 단수 쳐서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여길 집을 내는 것은 이와 같이 끊는 순간 백돌이 잡혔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곳까지 두었을 때 백이 이곳이 안 되니까 자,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뭡니까? 이곳으로 찔러 들어가게 되면 이어서 이곳 밀고 들어가도 빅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길 먼저 밀고 들어오더라도 이와 같이 두면 똑같이 빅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흑은 지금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됩니까? 이곳 단수를 치면 되는 거죠. 자, 이곳으로 막아오면 이렇게 급소자를 밀고 들어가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있는 것도 넘어가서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니까 자, 그러면 이제 백 입장에서는 진짜 아주 아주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있어요. 바로 그 수가 어디냐? 이와 같이 집을 내는 수가 있습니다. 이때 흑이 잘 두셔야 돼요. 아, 지금 여길 두면 흑 입장에서도 상당히 난감해 보입니다. 자, 이거 먹여치기 하는 수요. 자, 이 수는 뒤로 단수 쳐서 자, 이와 같이 지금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 단수 치는 수, 물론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백이 이와 같이 백 두 점을 버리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또다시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아 보이는 그런 장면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두 점으로 침착하게 키워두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연결하면 끊어서 여기 있는 백돌 다 잡히죠. 자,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곳으로 연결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백은 이곳도 자충, 여기 일선에서 단수 치는 거 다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 연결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백이 이 돌을 잡더라도 이와 같이 대단해는 환격을 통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